마태복음 26장입니다. 26절에서부터 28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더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이것을 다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아멘. 네, 말씀을 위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들을 귀가 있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느껴지고 경험되며 인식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앞뒤 좌우 계신 분 인사 한번 합시다. 말씀에 은혜 받읍시다. 은혜 받읍시다. 오늘 이렇게 시간에 맞춰 다 일찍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시작할게요. 오늘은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주의 만찬에 관한 말씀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요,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통 그리스도인들은 이 장면을 가리켜 최후의 만찬 혹은 주의 만찬이라고도 부르고 요즘은 보통 성만찬이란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당신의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안에 있었던 그런 예비된 장소였던 큰 다락방에서요, 제자들과 함께 떡과 포도주를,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마지막 만찬, 마지막 식사를 하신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 기독교에서는요, 교회의 상황에 따라서 약간씩은 다르지만 매 주일마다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아니면은 1년에 서너 차례, 대여섯 차례씩 주님께서 하셨던 주의 만찬을 계속해서 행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하셨던 그 성만찬의 사역을 지금도 계승하여 지금도 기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당신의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주의 만찬 사역을 지금에 와서도 계속해서 진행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2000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계속해서 주의 만찬을 행하는 이유가 뭘까? 이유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명령인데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따라합시다. 반드시 하라. 여러분, 주의 만찬이라고 하는 예식은 뭐냐면 예수님이 친히 당신의 제자들에게, 당신의 자녀들에게 본을 보이시면서까지 구속받은 성도, 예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는 반드시 하라고 뭐 하셨기 때문이에요? 명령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을 비롯한 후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의 만찬 예식을 계속해서 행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행적을 기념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5절의 말씀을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뭐하라? 기념하라. 25절 시작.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뭐하라? 기념하라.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성예전, 거룩한 예전으로 구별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따라합니다. 세례와 성만찬. 이것은 구원받으려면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행하시는 징표로 주어지는 것이 세례인 거고요. 세례교인이라면 그래서 구원받았으면 세례교인이 되는 거고요. 또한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주의 만찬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 있죠. 세례받은 사람들은 주의 만찬의 자리가 있을 때에 그 자리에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을 가슴에 새겨야 되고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을 다시금 기억하면서 이것을 꼭 기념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 자들은 주의 만찬 예식에, 성만찬 예식에 참여하면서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고 예수님 때문에 새 생명 얻었음을 기억하며 감사로 영광 돌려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아직 예수님은 믿지 않는데 교회만 나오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은 주의 만찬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믿지는 않지만 교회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방문자로 올 수 있잖아요. 아직은 예수가 진짜 구원자인가 물음표가 들어서 아직 고민이 돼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모시지 않은, 받아들이지 않은 자가 있는 중에 궁금증이 있어서 그냥 어떻게 예배드리나 궁금해서 예배하러 온 사람들이 있잖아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도 주의 만찬에 참여할 수가 있는 겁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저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참여할 수 없습니다. 공식적으로는. 하지만 이런 분들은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내 평생에 자의반이건 타의반이건 한 번이라도 예수님을 구원자로 모시는 기도를 한 적이 있다. 내가 사영리 복음을 통해서라도 길거리에서라도 누가 복음 전도를 했는데 이 복음을 듣고 내가 한 번이라도 저 사람의 기도를 따라해서 예수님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는 기도를 한 번이라도 한 적이 있다. 어쨌건 교회 생활하면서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는, 예수님을 내 마음의 그리스도로 모시는 기도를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다. 이런 분들은 참여하셔도 됩니다. 무조건이요. 또 예수님을 믿었는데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아직 시간이 없어서 세례받지 못했다. 참여하셔도 됩니다. 본래 주의 만찬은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 세례받은 성도가 참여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교회에서는 예수님은 믿지만 아직 세례받지 못한 성도들을 위하여 또한 예수님을 알아가려고 하는 자들을 통하여 애찬식이란 이름으로, 약식 성만찬이란 이름으로 나누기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식 가운데. 그러니까 무슨 말이 드리고 싶냐면, 일단 교회에 나온 분들, 오늘 예배 참여한 모든 분들은 주의 만찬에 참여하셔야 합니다. 참여해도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제 목회 경험상 때로는 주의 만찬을 진행하는 과정 중에 없었던 믿음이 생기기도 해요. 아멘. 이 자리에 성령이 임재하셔서, 아, 이것이 주의 몸이구나. 아, 이것이 주의 피구나. 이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신 거구나. 성찬 예식을 하는 중에 이것이 피부로 와닿는, 아, 주님의 고난도 느껴지고 주님의 눈물도 헤아리게 되고 주님의 고통도 느껴져서, 아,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가 맞구나 해서 성찬을 하는 중에 주의 만찬을 먹고 마시는 중에 믿음이 들어가기도 하기 때문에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주의 만찬을 진행하실 때에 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진행하셨을까? 많은 음식이 있을 거잖아요. 많은 성경에는 여러 가지 음식이 있는데 왜 빵과 왜 포도주를 가지고 주의 만찬 예식을 진행했을까요? 도대체 떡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포도주라고 하는 것이, 포도즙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기에, 무엇을 상징하기에 예수님께서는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주의 만찬을 진행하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먼저 주의 만찬을 진행할 때 떡을 사용하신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에서 내려오신 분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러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에서 내려온 분으로 생명의 떡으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떡임을, 생명의 몸임을, 생명의 말씀임을 이 빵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만찬을 진행할 때에 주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을 먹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크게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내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떡이시지, 생명의 말씀이시지. 아멘. 예수님의 몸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먹을 때마다, 아, 예수님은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내려보내신 생명의 떡이시지, 생명의 몸이시지, 생명의 말씀이시지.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가 구원자 되심을 다시 한번 깨닫고 구원을 확신하기도 하는 거고요. 또한 너희는 영원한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 얻었음을 알고 앞으로 따라합시다. 생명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자가 되라. 예수님이 생명 자기 몸을 찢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의 남은 여생 생명의 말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자가 되라고 하는 뜻에서 주의 만찬 할 때 여러분에게 떡을 나눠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45절에 보게 되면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따라합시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믿으십니까? 또 요한복음 6장 48절에 보니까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또 6장 51절에 보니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살아있는 떡이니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크게 아멘 합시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몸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그분의 말씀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떡은 떡인데 살아있는 떡이시거든요. 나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몸이시거든요. 예수님의 몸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의 몸을 뜻하는 떡을 먹으면서 다시 한번 예수님만이 나의 그리스도시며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분임을 확인하게 될 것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내 안에 예수로 말미암는 영원한 생명이 살아있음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을 축복합시다. 당신 안에 예수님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안에 예수님 계십니다. 우린 구원받았으니까요. 떡을 먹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배구용으로 서브하신 거예요. 우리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리시브하면 되는 거예요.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왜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사용하셨을까? 여러분, 실은 더 정확한 번역은 포도즙이에요. 포도주나 포도즙이나 번역은 다 와인으로 하는데 원문에 보니까 포도즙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술 드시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포도즙 드셨습니다. 왜 포도즙을 우리가 진행할까? 그러면 왜 주의 만찬을 진행할 때 포도즙을 사용할까? 그런 것입니다. 무엇을 예수님께서 가르쳐주고 싶었냐면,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속죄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해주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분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속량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해주시는 분임을 깨달으라고, 이것을 통해서 알라고, 이것을 통해 이 시연을 통하여 너희들이 몸소 아, 예수님이 이거 왜 피를 흘리셨구나, 이것을 너희들이 느끼라고. 그래서 주의 만찬을 진행할 때에 이 포도즙을 마시는 사람은요, 나는 주님 안에서 죄사함 받아 거듭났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고 하는 확신과 함께 내가 받은 구원을 따라합시다. 확증하게 되는 것이다. 아멘. 오늘 있을 주의 만찬을 통하여 내가 이미 받아 누리고 있는 구원을 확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의 만찬을 행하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26에서 28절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크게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떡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27절 28절 시작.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더 정확한 번역은 새 언약의 피니라. 새 상속 언약의 피니라. 구약을 폐하시고 신약을 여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이름을 모셔드리게 되면 구원에 이르게 되는, 더 이상 너희들 제사를 드리지 않고 예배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예수가 이루셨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예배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빵을 먹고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마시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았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거듭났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음을 믿고 고백하게 하여 구원의 확신을 주려고 하나님께서 이 예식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 이 자리를 통하여 따라합시다. 잊지 말라고. 아멘. 우리 잊지 맙시다. 주님의 사랑. 그럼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주의 만찬에 참여할 때에 어떤 신앙적인 태도를 가지고 임해야 될까? 어떤 마음가짐, 어떤 자세를 가지고 이 주의 만찬에 참여해야 될까? 첫 번째는 우리가 주의 만찬에 참여할 때마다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이 되겠다고? 증인 되겠다고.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11장 26절입니다. 크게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 떡을 먹고 이 포도주를 마실 때마다 내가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되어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주의 만찬에 참여할 때마다요, 이런 게 있어요. 따라합시다. 더 이상 나는 죄의 노예로 살지 않겠다. 이 결단을 고백했어야 돼요. 왜 우리가 구원받았는데, 왜 우리가 죄에서 구출됐는데, 주님이 핏값을 지불하고 사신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만찬에 참여할 때마다 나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살지 않겠다라고 하는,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의 고백과 함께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주의 만찬에 참여하려고 하는데 한 주간 동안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것이 좀 하나님께 미안하고 주님께 죄송한 그런 마음이 느껴진다면 지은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주의 만찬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여러분들 제 문자 귀찮게 여기시는 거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별 문자를 보낸 이유가 뭐예요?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죄를 실컷 지고 와서 성만찬에 참여하는 것은 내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경 하나만 봅시다. 고린도전서 11장 27에서 19절이 크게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아멘, 합당하지 않게. 28절 시작. 그래서 시작. 사람이 자기를 뭐하고 살피고. 계속 읽어요. 시작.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자는 나를 돌아봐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 여러분, 주님이 최고 좋아하시는 기도가 회개 기도예요. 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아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의 피값 주고 산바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너무 잘못 살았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한다라고 하는 기도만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는 기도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주의 만찬에 참여하는 자는 주의 만찬에 참여하기 전에 한 주간의 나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 어떠했는지를 돌아보고 혹시나 하나님 보셨을 때 잘못한 것이 있었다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만찬의 시간에 회개 기도 시간이 꼭 있는 거예요. 이 시간이 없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임해야 될까? 여러분, 우리가 주의 만찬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따라합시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임을 깨닫고 서로 간에 사랑의 고백을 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이 피를 우리 모두가 수혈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아멘이시죠? 우리 안에 누구의 피가 흐르는 거예요? 예수의 피가 흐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를 수혈받아 영원한 생명 소유하게 됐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받은 모든 자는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우리는 예수님의 몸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이면서 동시에 어떤 개념이 되는 거예요? 가족 개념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한 몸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분 안에 우리 서로는 한 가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만찬에 참여할 때마다 교회 공동체는, 교회 공동체는, 교회 공동체는 서로 사랑하는 한 가족임을 깨달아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혹시 지난날 서로 간에 사랑하지 못한 삶을 내가 정말로 살아왔다면 용서를 구하기도 해야 되고요. 서로의 죄를 고백하기도 해야 되고요. 다시금 사랑의 고백까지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의 만찬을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이유임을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의 만찬이 끝날 때마다 우리는 아, 우리는 하나지. 우리는 한 몸이지. 아, 웃는 자들과 함께 웃어야 되겠고 우는 성도들과 함께 내가 울어야 되겠네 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서로 손도 붙잡아주고 서로 포옹도 하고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계신 분을 축복합니다. 제가 진실로 사랑합니다. 우리 현우 형제님, 제가 진실로 사랑합니다. 우리 준성아, 내가 너 진실로 사랑한다. 우리 기찬아, 사랑합니다. 진실로 사랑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가족입니다. 이것을 먹고 마시는 이상, 예수 피가 우리의 몸속에 흐르고 있는 이상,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던 주님의 몸 안으로 들어간 이상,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한 가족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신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으로 행해지는 이 주의 만찬을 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가운데 꼭 주의 만찬에 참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생명 다한 사랑을 다시 한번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자 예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기를 원하고요. 특별히 오늘의 만찬을 통하여 우리 공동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다시금 한 가족이 되었음을 확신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